반도체 관련 제품의 글로벌 재활용 회사로서 우리는 많은 다른 중고 반도체 제품에 대한 큰 수요가 있습니다. 소모품을 포함하십시오. 사용한 웨이퍼 링을 회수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비디오를 만들고 또는 초고침 웨이퍼 유 이백 비, 유 이백 비 프레임, 금속 필름 프레임. 거의 모든 반도체 공장에서 널리 사용됩니다. 이러한 상품에 대한 재고 또는 자원이 있는 경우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이메일이나 전화를 기대하십시오.